샘 셰프님이 냉장고 속에서 돼지고기하고 거의 무하고 양, 그 배추하고 양파 있는 거 있을 거예요.
돼지고기.
그거 좀 주세요. 네.
아, 이 파도요? 셰프님?
그거 다 줘요, 그냥.
아?
거기 야채는. 자,
오.
거기다 주시고, 이 콩이 메주콩이라고 그러죠?
네.
아, 그리고 미안해요. 냉장고 속에 이렇게 콩이 한 그릇 들어있을 거예요. 좀 주세요.
음.
이 콩이 말린 콩인데 이 대두를 이렇게 말려놓은 상태가 되면 약간 굉장히 동글동글하거든요. 이게 물에다가 한 열두 시간 정도를 불리면 콩이 이렇게 동그란 콩이 불어요.
음. 불어. 음.
난 맨 처음에 이게 너무 신기한 거야. 콩국수 같은 거 많이 해 드세요?
그냥 해먹진 않고 사 먹죠.
아, 사 먹어요? 이 콩을 물을 계속 갈아주면은 한 일주일 정도는 익히지 않은 콩 상태에서는 냉장고에 보관이 가능하거든요.
네.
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콩국수를 굉장히 좋아해요.
음, 집에서 그래서 직접 만들어서.
거의 매일 있어요. 여름에는.
와.
또 이 콩을 열두 시간 이상 불린 다음에 삶으면은 이렇게 잘 으스러지는 콩이 되는데, 이 상태로도 냉장고에서 한 삼 일 정도 보관이 가능해요.
음. 아.
계속 이렇게.
선생님 얼마나 삶으실 거예요, 근데?
이거 지금 두 시간 조금 넘게 삶았죠?
두 시간 정도?
근데 세 시간 정도 삶아보니까 너무 으깨져서 맛이 이상해지더라고요.
음. 근데 이 냄새가요, 지금 되게 익숙한 게 어렸을 때 할머니네 집 놀러 가면 항상 이 냄새가 난 거야. <laughs>
우리 집에 놀러 오면 이 냄새 나겠다. <laughs> 맞아요.
진짜로.
그 메주 냄새.
네.
콩이 계속해서 삭고 있는 냄새.
음.
자, 요 콩 국물은 다 지금은 버릴 게 아니고, 잠깐만 볼게요.
네. 네.
아, 샘 셰프님.
근데 이게 이 시중에는 이렇게 불려져 있는 게 안 파나요?
네. 팔죠. 요즘에 많이 팔더라고요.
아.
근데 저는 이런 것뿐만 아니라 김치도 구할 수가 없는데 살았어요. 한 몇 년을. 한국 사람.
야, 촌에 사셨나 봐요, 촌에. <laughs>
그걸 또 촌이라고 표현을 하냐. 아이. 네, 저는 굉장히 촌에 살았기 때문에 원래 촌에 가면 이런 거 잘 구한다.
조합이 지금 원래 콩 하면 항상 돼지 따라가잖아요.
네. 맞아요.
그래서 돼지가 있나 봐요.
콩, 콩 돼지. 네, 나 돼지 주고요. <laughs> 돼지 주고?
아, 돼지고기.
그 다음에 저 물, 물 조금 끓여주세요.
물이요?
팥에다가.
어디다가 끓여줄까요?
거기다 물 조금만 해서 배추 있잖아요.
네.
배추를 한 세네 장만 삶아주세요.
아, 배추.
살짝. 데쳐주세요.
채 네 장?
세네 장. 아, 한 다섯, 여섯 장. 제가 요즘에 샘 셰프님이랑 요리를 하다가 이상한 걸 배워가지고 손이 작아졌어요. 그리고 돼지고기죠. 제가 기름기 있는 부분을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서 이 돼지고기 안심을 사용을 할 텐데, 안심하고 또 이제 마늘, 생강, 아, 고기 자르기 전에 청주하고 참기름 이렇게 집어넣을 양념주를 좀 챙겨 놓을게요.
셰프님 이거 잘라서 넣어요?
네, 그냥 반 정도 툭 잘라갖고 넣어줘요.
아니면 그냥?
나중에 이렇게 탁탁탁 잘라가지고 물 짤 거거든요.
네. 음, 반만 잘라서 저 그냥 넣어버려요?
반만. 여기다가 세... 네네. 그리고 금방 그 조금 익혀서 너무 금방 익히지 말고 힘 다 빠지면 건져내 주세요.
네.
이 생강, 생강 반 알 정도 하고 마늘 한 알 정도. 어, 마늘 크다.
근데 이게 보면 저도 콩비지 먹어봤을 때 보통 신김치가 들어가잖아요.
네. 네. 아, 예, 그렇죠. 신김치 넣죠, 보통.
근데 이제 특별히 이제 그냥 배추를 넣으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?
제가 살던 데가 한국 사람이 많이 없는 데를 맨 처음에 갔어요. 그래서 김치 구하기가 쉽질 않았어요.
네.
제가 십 대에 갔기 때문에 김, 그쵸.
음, 그때는 그랬을 수도 있겠다, 진짜.
교포들이 많이 없는 데로 이민을 갔기 때문에 또 혼자 살다 보니까 김치 같은 거 준비를 안 해놨어요.
음,
그래서 제일 비슷한 게 배추고, 어려서 흉내만 이렇게 낸 거예요.
음.
계속.
그럼 오늘도 흉내만?
<laughs> 한 십 년 흉내 내면 그게 요리가 된다니까.
아, 이제 십오 년이 넘게 흘러서 이제 셰프가 돼서 이제 셰프가 만드는 콩비지.
부담 팍팍 주네.
아니, 부담 가지라고 얘기한 거 아닌데.
그럼 뭐 왜 그래요? 왜?
<laughs> 아니, 그냥 추억의 요리라 하니까. 음. 셰프님 이거 지금 건져도 될까요? 좀 더 할까요?
조금 더 힘 빼죠. 원래 이거를 이렇게 그 시래기를 넣으면 더 맛있어요. 배추 시래기 같은 거, 무청 시래기 말고 얼갈이 배추 같은 걸로 만들어서 하면 맛있는데, 해가지고 물에 삶아갖고 냉장고 속에 막 넣어놓고 보관하고 그러잖아요.
네.
그다음에 된장에 묻혀놨다가 국만 딱 끓이게.
음. 어우, 이건 너무 잘하세요.
혼자 사니까. 나는 정말 필요에 의해서 요리사가 된 사람이라니까. 먹고 살라고.
아. 그래서 항상 셰프님이 말씀하시는 생계형.
<laughs> 나 생계형.
<laughs>
생계형 요리사기 때문에 맨 처음에 저는 라면도 못 끓였어요.
아, 진짜?
네. 그리고 이 돼지고기 안심은, 안심이 원래 실버 스킨 다 제거하잖아요.
네. 네.
이렇게 해서 요 쪼그라드는 부분들은 다 제거를 해주시고요.
음.
고기 자체를 좀 전 양념을 해놓을게요.
근데 이게 안심을 오늘 택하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?
네.
등심 말고?
등심은 또 너무 뻑뻑하고, 너무 뻑뻑하고 단단해지고, 안심은 약간 물렁물렁해지긴 하는데 기름기가 많이 없어서 먹기 편한 사이즈로 좀 잘라주시고요.
끓이면 뻑뻑해지니까. 네. 음. 네.